자, 몫을 반올림하여 죽은 자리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려면, 그죠? 뭐 점 뭐까지 나타내야 되는 거예요. 그죠? 어차피 이제 이게 반올림이라고 했으니까 요거에 가까운 수를 쓰는 거죠. 실제로 3을 나눠보면 1, 3, 1.6, 0.5, 1.5, 1, 0, 3, 3, 1 이렇게 생겨요. 근데 요거 1.53을 1. 뭐라고 할까요? 이걸 1.6이라고 할까요? 1.5라고 할까요? 1.4라고 할까요? 제일 가까운 게 당연히 1.5니까 1.5라고 하는 거예요. 네, 반올림. 요 뒤에 있는 애가 반이 안 되니까 어디에 더 가깝냐 이거죠. 1.5. 그래서 이건 1.5라고 씁니다. 이건 소수 둘째 자리까지니까 9, 7, 63, 2.3, 2, 18, 1.8, 5, 0, 5, 0, 5, 뭐 이렇게. <coughs> 이렇게 생겨요. 그럼 얘를 소수 둘째 자리니까 뭐 점 뭐뭐로 나타날 건데, 그럼 이건 7.26으로 할래요? 7.25로 할래요? 7.24로 할래요? 7.27로 할래요? 뭐 이런 얘기죠. <coughs> 여기쯤 있는데 <coughs> 여기에 가깝죠. 그리고 이건 7.26이라고 하는 겁니다. 가까운 수 쓰는 거예요. 가까운 수.